하나, 둘, 셋. 여기 닿으면 안 돼. 그거 넣으면 안 돼. 내가 가르쳐 줄게. 여기 닿지 않게 위에서 요렇게, 위에서 요렇게 돌려봐.
구경해보자. 구경해보자.
위에서 요렇게. 옳지.
신기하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이렇게. 옳지. 잘하고 있어. 어. 그렇게 돌려주면 돼. 자, 이 밑에 붙여주고.
구경해보자. 형아가 잘하는지.
그래. 어. 닿지 않게.
형아 하는 거 구경해보자.
이렇게.
형아 하는 거.
어.
네.
자, 이것도 붙이고, 싹 다 붙여.
범준아, 서연이 봐봐.
오케이.
원숭이
형아 하는 거 보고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밀고.
아,
알았어. 할 수, 형아 하는 거 구경하고.
그렇지.
물, 자기야 물티슈 들고 왔나?
어.
토네이도다.
와, 형아 하는 거 보고.
토네이도다,
토네이도 만들었지, 이야, 잘했다.
어, 토네이도 같아. 토네이도 같아, 진짜.
돌리고
잘했다. 이유, 아, 자.
우와.
우와, 너무 멋있다.
어, 같죠. 우리도 해볼까?
예, 예, 뒤에, 예, 뒤에 하면 돼요. 자.